네.
이렇게 곱하면 삼, 사, 십이지.
네.
이렇게 곱하면 팔이고 이, 삼은 육이니까 사, 여기 이, 여기가 이렇게 되겠지. 아, 팔이구나, 팔. 맞아?
네.
지금 내가 얘기하고 보면 이거 곱하기 이거야. 근데 잘 봐. 요게 육이야. 사, 육에 이십사야. 삼, 사, 십이. 이, 사, 팔. 이렇게 되는 거거든? 빨리 사래. 빨리 사래. 자, 이거 한번 해볼게. 십삼 곱하기 십삼이야. 일, 일은 일, 삼, 삼은 구야. 빈자리는 영으로 채우고 두 자리씩 차는 거 원래. 여기도 두 자리 영이니까 그렇고. 여기 얼마? 요 자리에 맞추면 돼. 삼. 여기도 삼. 얘하고 곱한 거 여기 써주면 백육십구 이래. 칠십구 곱하기 사십팔을 하래. 사, 칠에 이십팔이야. 구, 칠, 구, 팔에 칠십이. 그 대각선 곱하기 할 거야. 칠, 팔에 오십육. 사, 구, 삼십육. 그럼 이 차이점이 뭐냐? 올라가고 그런 게 없어. 그래서 이게 편해. 그 설명이 이제 오늘 등장해. 그러면 여기 있으니까 구, 십이 더하기 구, 일 올라가. 일 올라가니까 팔, 팔, 십육, 칠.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야. 삼칠구이, 삼천칠백구십이. 내가 얘기하고 싶은 이 곱하기를 잊지 말라는 거야. 또 하나 더. 이십일 곱하기 십이는 이백오십인데 해볼게. 이, 일은 이, 사, 여기 공이 두 자리씩 잘라야 돼. 영이니까 안 쓴 것 뿐이고. 그러면 여기는 사, 여기는 일. 그럼 이백오십이야. 이해돼? 자, 그럼 이게 도대체 뭐냐? 내가 예전에 너희들한테 이런 얘기를 했어. 그러니까 이거, 이게 읽으면 얼마야? 이게 삼십사지.
네.
근데 얘를 만약에 문자로 쓰면 삼 엑스 플러스 사야. 이게 십이야. 그래서 이렇게 써. 만약에 이백삼십삼은 뭐라고 써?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사라고 봐도 괜찮아. 숫자에서는. 저 x가 십일 때 그러면 이백삼십사야. 이해돼? 여기까지?
음.
아, 그러면 잘 봐봐. 삼 엑스 플러스 사에다가 내가 육을 곱할 거야. 그럼 분배 법칙이니까 사, 육에 이십사야. 문자가 좋은 점, 올라갈 일이 없어. x에다가 아무리 어떤 숫자에다 아무리 뭘 곱해도 x가 되진 않아. 숫자를 어떤 걸 곱해도. 근데 그러니까 여기는 이렇게 해주면 더 쉬워. 그래서 오히려 중학교 삼 학년 때 쉽다는 거야. 왜 쉽냐? 그냥 사, 육에 이십사 쓰고 삼, 육, 십팔. 만약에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사, 육에 이십사니까 아, 이십사, 이 올라오고 삼, 육, 십팔, 십팔. 그러니까 이, 이렇게 이걸 써야 되거든?
네.
근데 선생님 얘기는 이거야. 이걸 하더라도 사, 육에 이십사, 삼, 육, 십팔. 그래서 이백사. 이게 훨씬 빠르다는 거야.
이게 빨라. 그럼 다시 한번 이렇게 하면 올라갈, 그러니까 숫자가 아니고 문자기 때문에 올라갈 일이 없어. 문자가, 그러니까 봐봐. 이에다가 어떤 숫자를 아무리 곱해도 x가 될 일이 없어요. 그래서 올라가지 않아. 니네가 왜 구구단에서 두 자리, 세 자리를 싫어하냐? 올라가니까 싫어하는 거야. 이 위에다 써야 되니까. 여기다가 구십팔에 칠십이, 이 쓰고 칠 올라가고 칠십팔에 오십육 이러니까 이게 깨지기 시작하는 거야. 어렵고. 근데 올라가지 않고 그냥 구구단만 신경 쓰면 되고 남은, 나머지는 더하기가 처리해. 중간에 곱하기 더하기를 동시에 하니까 그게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라고. 알았어?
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팔, 육에 이십사, 뭐 올라갈 일이 없어. 왜? 문자가 이게 아무리 뭘 곱해도 x가 될 일이 없기 때문에. 이해됐니?
네.
그러면 삼 엑스 플러스 사에다가 이 엑스를 곱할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 여기 빈자리는 비어있으니까 여기 영이니까 영 쓸 거 없고 이, 사, 팔 엑스지. 여기는 육 엑스죠. 아, 육 엑스 제곱이죠. 이해돼요?
네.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네.
자, 그 둘을 지금부터 섞습니다. 뭐냐면 삼 엑스 플러스 사와 이 엑스 플러스 육을 곱할 건데 얘는 삼 엑스 플러스 사에다가 이 엑스 플러스 육을 곱할 거야. 그럼 따라서 사, 육에 이십사. 이 안 올라가. 그래서 쓰기 좋다는 거야. 삼, 육, 십팔 엑스. 얘랑 곱하면 팔 엑스니까 하나 비워주는 건 맞아. 플러스 얼마? 육 엑스 제곱. 그래서 얘 정리하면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십육 엑스 플러스 이십사가 최종 답이야. 다시 한번 볼까요? 삼십사 곱하기 이십육이야. 삼십사 곱하기 이십육. 그래서 이게 여러분이 두 자리의 곱셈이 탄생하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숫자면 어떻게 되냐? 하는 게 똑같아야 돼. 앞에 붙어야 돼. 삼, 이, 육. 사, 육에 이십사. 두 자리씩 써요. 영이라서 안 쓴 것 뿐이야. 그 다음에 요거 써주면 돼. 요건 가운데야. 가운데 한 자리 올라간 거. 왜냐면 요게 일의 자리, 십의 자리니까 한 자리 올라가. 그러면 삼, 육, 여기에 십팔, 이, 사, 팔, 사, 이, 아, 팔. 아씨, 아까 뭔가 잘못한 것 같은데. 어? 칠백팔십사, 팔백. 팔백팔십팔. 빨리 사라고 아까 한 건데. 그치?
응.
자, 그러면 칠십구 곱하기 팔십, 음, 칠. 이거 한번 해볼게요. 얼마예요? 칠, 팔에 오십육, 구, 칠에 육십삼, 칠, 칠에 사십오, 구, 팔에 칠십이, 삼, 칠, 팔, 육, 오천팔백칠십사. 따라와.
응? 해봐. 좀 왜 안 해? 지금 네 이걸 배우는 건데.
아,
이렇게 해줘도 나중에 보면 이렇게 안 해요. 선생님처럼. 이거 편한데 이렇게 안 해봐서 숙달, 이게 습관이 안 들어서 그래.
불안해요. 뭔가 틀릴까 봐.
불안하잖아. 응, 맞아. 불안해서. 그럼 두 가지 다 하면 되지. 근데 이것도 뭐 그냥 별로 하지도 않아요. 맞아요. 그럼 얘 한번 해볼게. 이거는 얘를 여기다 분배를 한다고 그래. 그래서 삼 엑스 플러스 사를 이 엑스에 더하기 이렇게. 그러면 이것도 분배니까 육 엑스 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십팔 엑스 플러스 이십사. 그래서 정리하면 이렇게 나와. 근데 앞으로 이거는 뭐라고 그러냐면 도형적 표현이라고 그러고 이건 식표현이라고 그래. 따라서 도형.
그냥
이건 도형이야. 이건 식이야. 이건 도형으로 본다고. 도형적 표현이야. 이건 식표현이야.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할 때 이걸 다시 분배 법칙이라고 불러요. 결국 그러고 보면 얘를 다시 볼게. 삼 엑스 플러스 삼 엑스 곱하기 이 엑스, 사 곱하기 이 엑스, 삼 엑스 곱하기 육, 사 곱하기 육. 무슨 얘기냐면 원래 이렇게 됐는데 얘하고 얘를 하나 주고 이렇게 둘 주고 이렇게 주고 이렇게 주는 거야. 그래서 불러봐. 삼 엑스 곱하기 이 엑스, 삼 엑스 곱하기 육 더하기 사 곱하기 이 엑스, 사 곱하기 육.
X 더하기
지금은 계산하지 마세요.
네.
응? 이거 계산할 때 이렇게 계산해. 자, 따라온다. 부호는 플러스 구보다는 문자는 x의 제곱, 부호는 플러스 구보다는 십팔 문자 x. 끝난 거야. 사를 곱하면 부호는 플러스 구보다는 팔 문자 x, 부호는 플러스 문, 숫자는 사, 육에 이십사. 이러면 돼. 이거 아직 더하지 마.
네.
분배 법칙 따라서 해. 분배 법칙 이라고 그래요, 이거를.
네.
분배 법칙 일은 뭐냐? 이거야. 자, 삼을 곱하면 삼을 곱하면 삼을 곱하면 얼마? 십이 엑스 플러스 삼을 곱하면 플러스 구.
이
이렇게 되지?
네.
자, 분배 법칙, 분배 법칙 풀러.
십육.
사 엑스를 곱하면 부호는 플러스 구 단은 십육, 문자는 x, 부호는 플러스 구 단은 십이, 문자는 x. 따라와.
네.
자, 그러면 얘를 이렇게 합니다. 삼 엑스를 곱하면, 따라서 삼 엑스를 곱하면
삼 엑스를 곱하면
삼 엑스를
계속해. 삼 엑스를 곱하면 삼 엑스 예전에 똑같이 했잖아.
엑스를 곱하면
계속 하라고. 부호는 플러스 구 단은 문자는 x, 삼 엑스를 곱하면 부호는 플러스 구 단은 십팔, 문자는 x, 사를 곱하면 사를 곱하면 사, 이, 팔, 문자 x, 부호는 플러스 구 단은 이십사. 그냥 이렇게 놔둬.
Yes.
이게 읽는 속도가 더 빨라야 돼. 그래야 이십육도 가볍게 나와. 지금은 그렇게 해야 돼. 다시 한 번 더. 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 오를 삼 엑스 플러스 칠하고 곱하래. 이 엑스를 곱, 그래서 분배야. 분배 이라고 그래. 분배 이. 분배 법칙 이. 이 엑스를 곱하면 이 엑스, 부호는 플러스 구 단은 문자는 x, 부호는 플러스 구 단은 십사. 부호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로 부호는 마이너스 구 단은 십오, 문자는 x, 부호는 마이너스 구 단은 오, 칠에 삼십오. 이렇게 끝내놔. 계산하지 마, 지금은. 이해됐어?
네.
자, 이 엑스 플러스 오에다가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사를 곱하면 어떻게 돼? 풀러. 이 엑스를 곱하면 이 엑스를 곱하면 이 엑스. 틀리지 말아라.
I
부호는 마이너스 구 단은 십사, 문자는 x제곱, 부호는 플러스 구 단은 팔, 문자 x, 부호는 마이너스 오, 칠에 삼십오, 문자 x, 부호는 플러스 오, 사, 이십. 구구단 하는 거야. 알겠냐?
네.
물론 나중에 정리해줘야 돼. 마이너스 이십칠 엑스로 한 번 더. 불러. 마이너스 삼 엑스를 곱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를 부호는 마이너스 구 단은 십팔, 문자는 x제곱, 부호는 플러스 구 단은 이십일, 문자 x, 부호는 플러스 구 단은 사, 육에 이십사, 문자 x, 부호는 마이너스 사, 칠에 이십팔.
팔 마이너스 이십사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팔 엑스제곱 플러스 이십일 엑스 플러스 이십사 엑스 마이너스 이십팔. 이거 보고 마이너스 십팔 엑스제곱 플러스 이십일 엑스 플러스 이십사 엑스 마이너스 이십팔. 읽으면 돼. 그러면 다 돼. 읽는 게 안 되면 나중에 분명히 문제 생겨. 불러. 마이너스 팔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십 엑스 플러스 십사 엑스 플러스 삼십오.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이십 엑스.
읽어. 다, 다시 한번. 마이너스 사 엑스를 곱하면 마이너스 팔 엑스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제곱.
부호는 마이너스 구 단은 이십, 문자 x, 부호는 플러스 구 단은 십사, 문자 x, 부호는 플러스 구 단은 삼십오.
이게
구단 하는 거야. 구단.
음.
부호는 마이너스 구 단은 팔, 문자는 x제곱, 부호는 마이너스 구 단은 이십, 문자 x, 부호는 플러스 구 단은 십사, 문자 x, 부호는 플러스 구 단은 삼십오. 아니면 칠, 오, 삼십오 한 번 더. 예전에 물론 이제 재원이나 준기는 얘들 원래 일 학년 때부터 한 게 아니라서. 너도 일 학년 때 온 게 아니잖아. 너 일 학년 때 왔나?
일 학년.
여름방학 끝나고.
그때 방정식을 계속 했어야 되는데 방정식, 방정식 할 때 그거 유, 그대로 따라가는 거야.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해래. 불러.
마이너스
부호는 마이너스 구 단의 이십 문자 x제곱, 부호는 마이너스 구 단의 십육 문자 xy, 부호는 마이너스 구 단의 팔 문자 x, 부호는 플러스 구 단의 십오 문자 xy, 부호는 플러스 구 단의 십이 문자 y제곱, 부호는 플러스 구 단의 육 문자 y, 부호는 마이너스 구 단의 오 문자 x, 부호는 마이너스 구 단의 사 문자 y, 부호는 마이너스 구 단의 이.
십육 X Y X 육 Y 마이너스 오 X 마이너스 사 Y 마이너스 이.
항상 이거야. 정리는 나중에.
와우.
쓰는 게 먼저야. 읽는 게 먼저야. 읽는 게. 읽으면 나중에 계산도 그냥 자연스럽게 따라와. 얘를 읽으면서 마이너스 읽으면서 사, 이, 팔을 할 거고 x제곱 될 거고, 얘를 부호를 하면서 사, 오, 이십을 하고 문자 x를 하고, 부호는 플러스 하면서 칠, 이, 십사 하고 문자 x하고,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나오진 않아. 이거 미친 짓이야. 절대 이렇게 안 나와. 다 대부분이 한 자리 아니면 맥시멈이 한 십오 정도만 올라. 나머지는 전부 다 한 자리예요. 구구단 가지고만 하면 되는 거야. 분배 법칙 따라서 분배 법칙.
분배 법칙.
분배 법칙.
분배 법칙.
오엑스 마이너스 육에 y를 붙일게. 삼 엑스 와이 플러스 칠 와이. 이거 한번 해봐. 부호는 플러스 구단은 십오 문자 x제곱, 부호는 플러스 구단은 삼십오 엑스와이, 부호는 마이너스 구단은 십팔 문자 엑스와이, 부호는 마이너스 구단은 사십이 문자 y제곱.
플러스 십오 X제곱 플러스 삼십오 엑스와이 마이너스 팔 엑스와이 마이너스 Y제곱.
님이 너무 느려요.
그래서 선생님이 그 일 학년 때 그걸 자꾸 시키는 게 따라서 하라는 거야. 이거 보고 막 읽어야 돼. 십오 엑스제곱 플러스 삼십오 엑스와이 마이너스 십팔 엑스와이 마이너스 사십이 와이제곱. 그냥 읽는 거요. 지금 거는 숫자 사이즈가 조금 커졌어요. 이것도 잘 안 나와요. 너무 힘들어서. 자, 할게요. 부호는, 그럼 쓰는 속도는 따라가. 부호는 플러스 구단은 십오, 문자는 x, 부호는 플러스 구단은 삼십오, 문자는 엑스와이, 부호는 마이너스 육, 삼, 십팔, 문자는 엑스와이, 부호는 마이너스 사십이, 문자 y제곱. 이렇게 쓰는 게 문제라고. 이거를 특별히 뭐라고 하냐. 앞에 건 잘하는데 이 중간이 이제 계산이 되기 때문에 이걸 위쪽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분배를 할 거야.
네.
근데 어차피 머리와 꼬리는 잘해. 그래서 위아래라는 공식을 만들어요. 위아래. 이게 위아래야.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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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잘 봐봐. x 더하기 삼에 x 더하기 삼 이렇게 있으면 십삼이니까 백육십구 나와야 돼. 해볼게. 부호는 플러스 x제곱, 부호는 플러스 구단은 문자는 x, 부호는 플러스 구단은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당분간 연습이야. 특히 니네 두, 두 명은 그렇게 하셔야 돼요.
네.
뒤에 있는 애들은 이거 어느 정도 따라가요. 얘는 또 세 번째니까 뭐.
플러스 구고 삼 엑스 더하기 삼 엑스 할 수 있는 거니까 이렇게 되지.
네.
십삼의 제곱이 얼마야? 백육십구야.
백육십구.
그래서 진짜 백육십구 나와. 백육십구야. 그러면 삼 엑스 플러스 일, 삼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삼십일의 제곱이거든. 이거는 불러봐. 삼, 삼은 구 엑스 제곱. 부호는 플러스 구단, 문자는 x, 부호는 플러스 구단 삼, 문자는 x, 부호는 플러스 구단 일.
삼 일.
그럼 구 엑스 제곱, 아니 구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구백육십일이 나옵니다. 이것도 맞아요.
구백육십일.
맞아요. 구백육십일, 구백육십일.
백육십일.
십이의 제곱이 얼마죠?
백사십사.
그러면 x 더하기 이니까 x 더하기 이 불러. x의 제곱 부호는 플러스 구단이 문자는 x, 부호는 플러스 구단이 문자는 x, 부호는 플러스 구단은 사. 빨라?
네. 말, 말이, 네, 입이 안 나와요.
백사십사 맞아. 십이의 제곱은 백사십사야. 그렇게 인지를 하시면 따라올 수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삼 엑스 플러스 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칠 곱하래. 분배 법칙, 분배 법칙, 분배 법칙. 삼 엑스를 곱하면 삼 엑스, 부호는 마이너스 구단은 육, 문자는 x제곱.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부호는 마이너스 구단은 삼, 칠에 이십일, 문자는 x. 부호는 마이너스 구단은 십, 문자는 x.
십.
부호는 마이너스 구단은 삼십오. 저걸 보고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일 엑스 마이너스 십 엑스 마이너스 삼십오. 그 정도는 안 돼도 좋은데 천천히는 읽을 줄은 알아야 돼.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일 엑스 마이너스 십 엑스 마이너스 삼십오 이렇게 해도 빨라.
마이너스
아,
이게 말로 빨라져야 돼. 근데 학교에서는 어떡하냐? 일단 가르쳐놓고 빨리 계산 못해? 그러면 이제 몽둥이 들어요. 구구단이라고 그랬어요. 이게 구구단 최초야. 이거 하나면 다 끝나 원래. 이거 하나면 끝난다고. 근데 특별한 케이스들이 몇 개 있어서 그래. 그래서 니네가 이거 외울 때 위아래라고 불러.
위아래.
원래 책에는 다섯 가지 종류로 구별을 했는데 선생님은 이거 하나라고 봐요. 이거 하나 가지고, 근데 워낙 많이 쓰니까 그걸 식으로 해서 책 볼 필요 없어. 책 덮어. 공식이라고 해서 세 개, 다섯 개로 묶었는데 나는 세 개로 묶어. 위, 아래, 위, 아래. 그래서 위, 아래만 연습해 오면 돼. 그냥 읽으면 돼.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일 엑스, 마이너스 십 엑스, 마이너스 삼십오. 그냥 한번 딱 봐도 어려우면 눈으로 보고 해야 돼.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일 엑스, 마이너스 십 엑스, 마이너스 삼십오. 구구단이 머리에 동, 그게 두 개가 동시에 일어나는 거야. 근데 일어나는 방법이 부호는 마이너스 할 때 삼, 이, 육은 읽을 거고 눈으로 읽혀. 이게 과거에 선생님하고 방정식이나 이런 걸 했어도 읽혀지고 수학 공부를 쭉 하면 대부분이 다 읽혀요. 부호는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부호는 마이너스 구구단 이십일, 삼, 칠에 이십일 볼 거고, 부호는 마이너스 하면서 이, 오, 십을 볼 거고, 문자 붙일 거고, 요거 부호는 하면서 오, 칠에 삼십오는 읽어요. 그래서 그게 끊임이 없어야 돼요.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일 엑스 마이너스 십 엑스 마이너스 삼십오 이렇게.
아,
꼭 얘 보고 이거 지워도 이게 읽혀야 돼. 이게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일 엑스 마이너스 십 엑스 마이너스 삼십오 이렇게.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이십일 엑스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삼십오.
어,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이십일 엑스 플러스 십 엑스 플러스 삼십오. 거기에 지금 부호는 숫자는 이게 다 함축된 거예요. 어렵나요?
아니.
아, 내가 쓸 수 있는 게 진짜 한계가 명확해져. 아씨, 낼게. 그렇다고 내가 이걸 십칠은 안 내. 진짜로 안 내. 풀러봐. 이웃이야. 마이너스 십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 칠오 삼십오 삼십오 엑스 플러스 칠 팔에 오십육.
마이너스 십 엑스 마이너스 십육 엑스
그러면 돼. 그걸 빨리 하라고. 마이너스 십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 플러스 삼십오 엑스 플러스 오십육.
마이너스 마이너스
중간에 쉬는 건 칠, 팔에 오십육 하기 때문에 그래.
마이너스 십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육.
그게 연습이 돼야 돼. 되면 된다니까? 어려워? 구구단인데. 위아래 따라서 이게 왜냐면 머리끼린 잘하는데 니네가 이걸 한 번에 해야 돼.
위아래.
나중에 삼십오 마이너스 십육을 해야 된다고. 그래서 그게 남아있기 때문에. 근데 그거 안 하셔도 돼요. 학교에서는 그거 강조하거든요. 아니야, 그냥 읽는 게 더 빨라. 마이너스 십 엑스 마이너스 십육 엑스 플러스 삼십오 엑스 플러스 오십육 이렇게 하는 게 구구단만 속도 빨리 하는 거야. 그러고 나서 이거 계산을 따로 하시면 돼. 일단 써놓고 봐봐. 이렇게 눈으로 보면 이게 그냥 막 쓰는 속도가 변함이 없어. 자, 이제 정리하면 돼. 마이너스 십 엑스 제곱 삼십오에서 십육 빼. 이걸 해오면 되지. 삼십오에서 십육 빼면 얼마야? 십구 엑스. 맞아? 오십육. 된 거요. 이걸 원하긴 하는데 한 번에 십구가 안 나와요. 그건 좀 수준이 가야 되는 거고, 아쉽게도 또 저런 숫자는 잘 안 나옵니다. 이거 너무 커요. 어, 삼십오 너무 커. 대부분이 다 이하고 삼하고 사에서 노는데 그것도 못해. 한쪽이 만약에 이렇게 있고 여기가 오잖아? 그럼 여기는 이 정도 주고 여기는 뭐 요 정도밖에 안 나와. 이 정도도 어렵다고 하니까. 진짜 다 이거 하거든? 풀러봐.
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이십 엑스 마이너스 십오, 십오 십오.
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오, 사, 이십, 이십 엑스 마이너스 삼십오. 뒤에 세고는 알아. 왜? 이게 계속 이거야 진짜.
오늘 너무 오랜만에.
책 많이 해봐도 이것밖에 없어.
진짜요?
내가 지금까지 이런 문제를 본 적이 거의 없어요. 없는 건 아니야. 있긴 해. 사십 엑스 마이너스 십칠. 안 하고 말지야 이건. 응?
오.
십이 곱하기 사십?
팔십.
안 하고 말어. 이건 드물어. 맨날 이런 숫자밖에 안 나와. 이것도 지금 많이 올려놓은 숫자야. 다 이, 삼, 사, 오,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 정도밖에 없어요. 아닌가요?
아니, 진짜 오, 진짜 이박 이가 제일 많이 나와요.
그래요. 이하고 삼밖에 없어요. 근데 못해요. 일, 이, 삼, 사에서 뭐 놀고 있는데 그걸 못 봐요. 봐. 그 사십삼 쪽에 보면 사십일, 십이, 십사, 삼십오, 삼하고 그 다음에 일, 일도 진짜 많아요. 일 다시 일은 이십일하고 십오, 이십, 이 다시 일 번은 이십일하고 십삼이고요. 야, 어려운 거 나왔어요. 삼, 육 드디어 나왔네요. 육. 아이고 진짜.
이 뒤에도 풀 수 있어요.
풀 수 있는데 아직 하지마.
예.
지금 하지마. 제일 많이 나오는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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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이거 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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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쩔어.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올릴 수밖에 없어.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삼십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진짜 이거 X 일 단이잖아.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삼십오.
X 마이너스
근데 하는 놈들이 이래. x제곱 마이너스 그건 빨리 된 거야. 이 엑스 마이너스 삼십오. 그러지 마.
와우.
얘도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삼십오.
X 마이너스 칠 X
이게야. 속도가 빨라야 돼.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오 엑스. 얘 곱하면서 여기 보고 이거 하면서 이걸 다음 걸 얘기하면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삼십오 이게 그냥 나와.
X 마이너스 칠 X 오빠
눈동자가 가야 돼.
X
이 정도 속도가 되면 당연히 빨라져요. 대부분이 이게 안 되는 거고, 이거 아까 얘기했던, 아 진짜 오늘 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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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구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플러스 십이 엑스 플러스 십육.
X 마이너스 아 입에서 마이너스가 튀어나와요.
부호는 플러스 구보다 이게 좀 돼야 돼. 이게 되는 전제는요. 뒤, 뒤에 분들은 나한테 그걸 복습은 안 했지만 어, 많이 했던 거고, 니네는 이거 연습 많이 해서 삼을 곱하면 삼을 곱하면 이제 그 말이 쑥 들어간 거야.
그땐 좀 빨라졌어요. 네.
네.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를 곱하면 사 엑스를 곱하면 이런 거야. 알았어?
네.
끊어주세요. 그래서 위아래라 그래. 위아래.